어떤 차는 시선을 끌지만 2024 벤틀리 플라잉스퍼 V8은 사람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만듭니다. 이 차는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니라 정제된 힘을 담은 움직이는 선언문이며 영국 장인정신과 개인 전용 제트기에 탄 듯한 주행 경험을 완벽하게 결합한 존재입니다. 플라잉스퍼 V8은 벤틀리의 핵심 DNA인 럭셔리, 존재감, 그리고 퍼포먼스를 그대로 간직하면서도 W12 모델보다 조금 더 가볍고 민첩한 주행 감각을 선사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4.0L 트윈 터보차저 V8 엔진이 자리 잡고 있으며 542마력과 77.1kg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96km, 시속 60마일까지 단 4.0초 만에 도달하며 최고 속도는 시속 318km에 달합니다. 하지만 이 차의 진정한 매력은 그 속도를 얼마나 부드럽고 여유롭게 끌어올리는지에 있습니다. 벤틀리의 능동 사륜구동 시스템과 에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맞춰 매끄럽게 반응하며 주행 모드 selector를 돌리는 것만으로도 실크처럼 부드러운 승차감에서 날카로운 스포츠 드라이빙까지 자유롭게 전환됩니다. 해안 도로를 여유롭게 달릴 때나 산악 winding 코스를 공략할 때 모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외관은 조용하지만 강렬한 존재감을 풍깁니다. 크롬이 빛나는 시그니처 매트릭스 그릴과 보석처럼 빛나는 crystal cut LED 헤드램프가 전면부를 장식합니다. 길고 유려한 실루엣은 속도와 세련미를 암시하며 근육질의 뒷펜더와 21인치 알로이 휠이 성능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섬세한 V8 배지와 쿼드 배기구만이 이 모델이 무거운 W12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그야말로 고급스러운 안식처에 들어온 듯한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풍부한 가죽, 수작업으로 연마한 우드 베니어, 정교하게 가공된 금속 장식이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의 교본입니다. 중심에는 벤틀리 rotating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high definition 터치스크린, 우아한 아날로그 계기판 또는 미니멀한 베니어 패널로 부드럽게 회전 전환됩니다. 모든 표면은 수작업의 감촉을 전하며 모든 조작감은 완벽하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프리미엄 Naim, 오디오, 뒷좌석 태블릿 컨트롤과 같은 첨단 기술이 전통적인 장인 정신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모든 여정을 감각적인 경험으로 만듭니다. 2024 벤틀리 플라잉스퍼 V8은 단순히 A에서 B로 가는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이동하는 동안의 감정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며 소리치지 않아도 존재감을 명확히 드러냅니다. 주행의 짜릿함과 거주 공간의 품격을 동시에 원하는 이들에게 플라잉스퍼 V8은 그 기대를 완벽히 충족시키며 진정한 럭셔리는 목적지가 아닌 여정 그 자체에 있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